자기 주말인데 뭐해? 집에만 있는 거 아니야?
나는 별 약속 없으면 그냥 집에 있지. 오빠는 오늘 부모님이랑 논다면서.
응, 맞아. 부모님 모시고 저녁 먹고 같이 노래방도 가려고.
부모님이랑 같이 노래방을 가? 어떤 의미로는 대단하네. 난 어색해서 그건 좀 힘들 것 같은데.
우리 집은 원래 옛날부터 그랬어. 부모님이 두 분 모두 노래 부르는 걸 엄청 좋아하시거든. 자기도 우리 집 인사드리러 왔을 때 대충 분위기 봐서 알 거 아냐.
맞아. 어머님, 아버님 다들 엄청 밝으시더라. 나도 그때 분위기 맞추느라 혼났잖아. 우리 집은 다들 성격이 무뚝뚝하고 가족끼리 농담도 잘 안 하거든.
뭐, 집안 분위기는 각자 다 다른 거니까 어디가 더 좋다고 말하긴 애매하지. 아무튼 자기 오늘 집에서 할 일 없으면 나올래? 우리 부모님이랑 밥 먹고 같이 놀자.
나보고 가족 모임 자리에 끼라고? 오빠랑 부모님이랑 노는 자리에 내가 끼는 건 좀 그렇지 않아?
어차피 얼마 안 있으면 너도 우리 가족이 될 거잖아. 미리 자주 얼굴 보고 친해지면 서로 좋지 않을까? 한우 먹으러 갈 거니까 빨리 준비해서 나와. 내가 집 앞으로 데리러 갈게.
나 너무 긴장되는데. 진짜 내가 그 자리에 같이 끼어들어도 되는 건지 모르겠네. 어머님, 아버님이 불편해 하시지 않을까?
전혀 그런 걱정할 필요 없어. 내가 아니라 우리 엄마 아빠가 먼저 자기 부르라고 했거든. 같이 밥 먹고 노래방 가자고 하셨어.
노래방까지? 나 노래 못 부르는데. 그냥 저녁까지만 먹으면 안 돼?
혼자 먼저 일어나는 건 그림이 좀 별로일 것 같은데. 꼭 노래 부르지 않아도 되니까 같이 가서 탬버린이라도 흔들어. 우리 엄마 아빠 엄청 잘 놀아. 아마 자기한테 마이크 넘기려고도 안 할 거야.
그래, 그럼 다행이고. 나 진짜 노래 못하니까 어머님, 아버님이 나한테 노래 부르라고 하면 자기가 중간에서 막아줘야 해. 알겠지?
알았다니까 신경 쓸 필요도 없어. 우리 부모님은 필 받으면 아무도 못 말려.
알겠어. 그럼 나 지금 준비하면 돼?
한 30분 있다가 우리 집에서 출발할 거니까 지금 슬슬 나올 준비하면 될 것 같아.
알겠어. 그럼 이따 봐. 저는 내년 4월 결혼을 앞두고 있는 예비 신부입니다. 저희 집은 이남일녀 집안이고 부모님이나 오빠들도 다들 무뚝뚝해서 집에 가족들이 다 있는 날에도 쥐죽은 듯 조용한 분위기예요. 예전부터 이렇게 지내왔기 때문에 저는 이게 평범한 집안 분위기라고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TV에서 나오는 화목하고 왁자지껄한 집안은 TV 속에서만 있는 건 줄 알았어요. 하지만 제가 결혼하겠다 인사드리려고 남자친구 집을 찾았을 때 진짜 이런 집안이 현실에도 있구나 하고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드라마 속에서나 보던 정말 사이좋고 밝은 집안 분위기가 여기에 있더라고요. 남자친구는 외동이고 부모님들이랑 사이가 좋다는 말을 자주 해왔었어요. 근데 정말 친구처럼 격의 없이 지내고 있는 걸 보니 놀랍더라고요. 부모님과 반말을 하는 건 저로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고 서로 별명으로 부를 정도로 격없이 지내는 모습이 인상 깊었어요.
마냥 좋아 보이는 것도 아니었지만 저희 집보다 자유로운 분위기라 나쁘진 않더라고요. 하지만 제 성격 자체가 그런 분위기에 잘 어울리질 못해서 많이 어색하고 뻘쭘했습니다. 다행히 저를 좋게 보셨는지 상견례 이후로도 저를 자주 불러서 찾아주셨고 밥을 같이 먹거나 그 집안 식구들 놀러 갈 때 저를 같이 불러주시기도 했습니다. 시부모 될 사람들과 사이가 안 좋은 것보다는 아무래도 친하게 지내서 나쁠 건 없겠다 싶어서 저도 자주 어울려 놀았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전혀 엉뚱한 곳에서 터지고 말았어요. 오늘 정말 재미있었어. 오빠도 조심히 들어가고 어머님, 아버님한테도 즐거웠다고 전해드려.
알겠어. 노래방에서 2시간이나 놀았더니 조금 피곤하네. 너무 우리 부모님만 마이크 붙들고 있었던 건 아닌지 모르겠다.
괜찮아. 나는 원래 노래 부를 생각도 없었고. 어머님, 아버님 노래 부르는 것만 봐도 즐거웠으니까 괜찮아. 노래를 진짜 신나게 잘하시던데.
그렇지. 뭐 가수처럼 노래를 잘하는 건 아니어도 노래방에서 놀 때는 흥이 더 중요하니까. 아, 아까 집에 오는데 엄마 아빠가 우리 결혼식 축가 불러줄까 하고 물어보시더라. 자기는 어떻게 생각해?
어머님, 아버님이 축가를? 글쎄, 조금 갑작스러운 일이라 잘 모르겠네. 그래도 결혼식에 친척들이나 어머님, 아버님 주변 지인들도 다 오실 텐데 채통을 지키고 계시는 게 낫지 않을까?
뭐 어때? 우리 아빠가 그런 거 신경 쓰는 사람도 아니고. 오늘 불렀던 노래 중에 하나 불러주시는 게 어떻겠냐 하시더라. 아까 엄마랑 같이 불렀던 그대 안의 블루 어때? 우리 엄마 아빠가 가장 자신 있어 하는 노래거든.
글쎄, 나도 좀 생각을 해봐야겠다. 시부모님이 축가 불러주시는 건 한 번도 들어본 적도 없어서.
그래, 한번 잘 생각해봐. 괜히 다른 사람 부를 필요 없이 축가는 가족들이 불러주면 의미도 있고 좋잖아.
일단 알겠어. 한번 고민해볼게. 일단 결혼식에 시부모님이 축가를 불러주시겠다고 하는 것부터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저는 주변에 노래 잘하는 분들에게 정당한 사례를 해드리고 부탁할 생각이었거든요. 다른 것보다 정말 마음에 들지 않는 것 한 가지는 어머님, 아버님 두 분 모두 너무나도 심각한 음치였다는 겁니다. 노래방에서 듣기에도 괴로울 정도였는데 그걸 제 결혼식에서 굳이 불러야 하는 이유를 모르겠어요. 평소에도 무대 좋아하고 나서길 좋아하는 성격이라고 하시는데 그래도 자식 결혼한다는데 이런 자리에서는 좀 참아주길 바라는 마음이었습니다. 그렇다고 남자친구에게 바로 어머님, 아버님이 음치라서 싫다고 대놓고 말을 할 수도 없고 적당히 대답을 안 하고 넘어가면 피할 수 있을 줄 알았어요. 하지만 그쪽은 정말 진심이었는지 그 이후로도 계속 같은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축가는 어떻게 할 건지 생각 좀 해봤어? 우리 부모님이 주말에 또 같이 노래방 가자고 하시더라. 축가로 괜찮을 만한 노래 몇 개 뽑아놓으셨다고. 직접 자기한테 들려드리고 싶다고 하던데?
근데 내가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우리 축가를 정말 어머님 아버님이 꼭 부르셔야 할까? 내 동생 친구 중에 실용음악과 나와서 가수로 활동하는 애가 있거든. 유튜브 구독자도 10만 명 정도 되고 노래 정말 잘해. 그 친구한테 축가 해달라고 하는 게 어때?
그럼 그 친구한테도 하나 불러달라 하고 우리 부모님도 한 곡 해달라고 하지 뭐. 원래 축가도 신랑 쪽 신부 쪽 이렇게 많이 하잖아.
축가를 두 번이나 하면 너무 길지 않을까? 그냥 깔끔하게 딱 한 번만 하자. 나도 다른 결혼식 가보면 축가 길게 하는 거 싫더라.
혹시 자기는 우리 부모님이 축가 부르는 게 싫은 거야? 뭐가 불만인데?
아니, 솔직히 말해서 어머님 아버님이 노래를 잘하시는 편은 아니잖아. 정확하게 말하면 음치에 가깝지.
음치? 그 정도는 아닌데. 물론 잘 부르는 건 아니지만 일반인이 이 정도 부르면 괜찮잖아.
아니야, 자기는 예전부터 부모님 노래 부르는 걸 계속 들었으니까 그렇지. 진짜 어머님 아버님을 생각해서라도 안 부르시는 게 나을 것 같아. 우리 결혼식 축가는 내가 섭외할 테니까 딱 한 곡만 부르고 끝내자.
그 정도라고. 엄마 아빠가 엄청 서운해 하실 텐데.
자기가 잘 이야기해봐. 나도 나중에 정식으로 죄송하다 말씀드릴 테니까 축가는 참아달라고 하자. 대신 결혼하고 나면 노래방 가자고 하실 때마다 같이 가서 탬버린 쳐드릴게.
알겠어. 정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 뭐.
그래도 남자친구가 제 말을 빨리 이해한 덕분에 큰 문제로 커지진 않았습니다. 어머님, 아버님이 조금 서운해 하시긴 했고 본인들은 그렇게까지 노래를 못 부르는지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이 정도에서 마무리가 되어 다행이고 저희는 다시 결혼 준비를 착실하게 진행하고 있어요. 서로 불편한 부분을 배려하고 이해하고 있으니 앞으로도 결혼해서 잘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야, 돈 좀 보내봐. 생활비가 똑 떨어졌어. 한 30만 원은 더 있어야 월말까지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이번 달 생활비 드린 지 얼마나 됐다고 그래.
누가 보면 너가 돈을 엄청나게 주는 줄 알겠네. 기껏해야 한 달에 100만 원 겨우 주면서 무슨 생색은 그렇게 내고 난리야?
내 한 달 월급이 얼만데. 겨우 200만 원 벌어서 100만 원 엄마한테 주고 정작 나는 저금도 거의 못하고 살아.
저금은 웃기는 소리하고 자빠졌네. 나는 니들 키우면서 저금하고 산 줄 알아? 애비 없는 자식 소리 안 듣게 하려고 내가 니들을 얼마나 애지중지 키웠는데. 나 못 먹고 나 못 입어도 너희들 해달라는 거 다 해줬잖아.
엄마, 나 엄마한테 정말 고맙게 생각해. 아빠랑 이혼하고 나서 엄마가 혼자 고생했던 것도 다 알고 있어. 그런데 나도 이제는 돈 모아서 남자친구랑 결혼해야 할 거 아니야? 매달 월급의 반을 엄마한테 주는데 나머지로 나보고 어떻게 살라고.
결혼 그거 뭐 하러 하니? 너 내가 네 아빠 만나서 얼마나 고생하고 사는지 몰라서 그래? 그냥 너랑 부혜는 결혼할 생각일랑 하지를 말고 나랑 끝까지 같이 살자. 괜히 남자 만나서 결혼하고 애 낳아봐야 너 인생만 망가지는 거야.
나는 절대로 엄마처럼 그렇게 안 살 거야. 아빠가 여자 좋아하고 바람 피우는 사람이란 거 엄마는 다 알면서 결혼한 거잖아. 나는 절대 그런 사람이랑 결혼 안 해. 성실하고 나만 사랑해주는 사람이랑 결혼할 거라고.
그래서 얼굴도 안 보고 그런 놈이랑 만나고 다니는 거냐?
내 남자친구가 뭐가 어때서 그래? 자기 일 열심히 하고 성실한 사람이야. 적어도 아빠 같은 사람보다 백배 천배 낫거든?
그거야 너가 모르는 일이지. 잘생기면 잘생긴 대로 얼굴값하고 못생긴 놈도 못생긴 대로 얼굴값 하더라. 아무튼 너는 지금 결혼이 문제가 아니야. 적어도 부혜 대학 졸업하고 취직할 때까지는 너가 우리 집 가장 노릇해야 돼.
나 진짜 적금 좀 붓고 살자. 청약통장에 5만 원 넣는 거 말고는 아무것도 모을 수가 없어.
참아. 나도 니들 키우면서 참고 살았어. 아무튼 30만 원 당장 안 보내면 월말까지 맨밥에 소금 찍어 먹고 살 줄 알아.
엄마 진짜. 저희 부모님이 제가 중학교 들어갈 때 이혼하시고 그 이후로 지금까지 엄마와 동생과 셋이 살고 있습니다. 아빠는 옛날 사람치고는 키도 180이 넘게 훤칠하고 얼굴도 깔끔하니 잘생겨서 총각 시절부터 여자들에게 인기가 많은 사람이었대요. 엄마랑 결혼해서 저희 두 자매를 낳은 이후로도 주기적으로 한 번씩 여자 문제가 생겼습니다. 직장 동료나 옛날 초등학교 동창이거나 유부녀 아가씨를 가리지 않고 주변의 여자가 계속 꼬이더라고요. 저희 아빠가 원인이건 그 여자들이 원인이건 이제 와서 그런 건 중요하지도 않아요. 처자식을 책임져야 하는 사람이 자기 가족을 내팽개치고 밖에서 다른 여자들과 놀아났다는 것, 그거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저희 아빠는 유죄입니다. 그런 아빠와 결혼해서 살았기 때문에 엄마는 항상 아빠에 대해 의심이 많았고 그때마다 어김없이 바람을 피우고 있었죠. 참다 못한 엄마가 이혼하고 두 딸과 함께 힘들게 살고 있을 때 저희 아빠는 이혼하고 1년 후에 곧바로 젊은 여자랑 재혼을 하더라고요. 그 뒤로 저나 동생이나 아빠를 잊은 채 엄마와 셋이 똘똘 뭉쳐서 지금까지 살아왔어요.
언니, 나 10만 원만 빌려주면 안 돼? 이번 달 알바비가 아직 안 들어왔어. 내일 당장 교통카드 충전할 돈도 없는데. 사장이 다음 주에 알바비 준다고 했으니까 들어오는 대로 바로 갚을게.
그래, 일단 너 통장으로 돈 보냈어. 내가 너 용돈 준 지도 너무 오래됐네. 그냥 주는 거니까 안 갚아도 돼. 맘 같아서는 더 보내주고 싶은데 엄마가 30만 원 더 내놓으라 해서 이젠 진짜 다음 달 월급날까지 버틸 돈도 없네.
미안해. 내가 빨리 졸업해서 언니 도와줄게.
너가 미안하긴 뭐가 미안해. 지긋지긋하게 가난한 우리 집이 문제지 뭐. 엄마는 자기가 버는 돈도 있는데 왜 맨날 돈 없다고 그러는 건지 모르겠다. 내 월급에서 세금 떼고 나면 200만 원 겨우 되는데 핸드폰 요금이랑 버스카드 충전하고 학자금 대출 갖고 나면 남는 돈이 하나도 없어.
언니 몰랐어? 엄마 요즘 거의 일 안 나가잖아. 일주일에 이틀 정도만 일하러 가고 다른 날에는 맨날 놀러 다녀. 만나는 아저씨도 있는 것 같은데 자세한 건 나도 잘 몰라.
아, 진짜. 나 혼자서 대체 어떻게 하라고. 나도 적금도 붓고 언젠간 남자친구랑 결혼도 해야 할 거 아니야.
미안해, 언니. 내가 빨리 졸업해서 생활비 보탤게. 지금은 취업 준비하고 자격증 공부하느라 알바를 더 이상 늘릴 수가 없어.
너가 왜 나한테 미안해해. 그냥 너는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너 앞날이나 신경 써. 엄마랑 내가 담판을 지어보던지 해야지.
내가 언니한테 도움받으면서 이런 말 하긴 좀 염치 없는 건 알지만 언니 그냥 독립해서 살아. 이대로 집에서 계속 살면 언니 평생 결혼도 못하고 엄마 모시고 살아야 할 거야.
내 걱정해주는 건 너밖에 없네. 너 대학 졸업할 때까지는 같이 집에서 살아야지. 나는 내가 알아서 잘할 테니까 너도 열심히 해서 꼭 취업 성공해.
알겠어. 고마워, 언니.
엄마가 혼자서 두 딸 키우시느라 지금까지 고생하며 사신 건 잘 알고 있어요. 저도 성공해서 효도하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은데 능력이 부족해서 대기업 근처에도 못 가고 적당한 직장 다니는 걸로 만족하며 살고 있습니다. 3년 만난 남자친구도 있고 일단 다만 얼마라도 돈을 모아야 언젠간 결혼을 하건 혼자 살더라도 집을 구해서 살 거 아닙니까? 엄마한테 용돈 드리는 거 다 좋아요. 제가 돈을 버는 이상 어느 정도는 드려야 한다고 생각하고 능력만 있다면 더 많이 드리고 싶은 마음입니다. 하지만 겨우 200만 원 버는데 생활비로 100만 원씩 달라 하시고 그것도 모자라서 수시로 20만 원, 30만 원씩 더 달라고 하시는데 제가 어떻게 저축을 하고 미래를 준비할 수가 있겠어요. 저 돈이면 동생 말대로 저 혼자 회사 근처에 원룸 얻어서 독립해 살더라도 충분히 더 아낄 수 있는 돈이거든요. 마음은 진작부터 굴뚝 같았지만 그래도 최소한 동생 대학 졸업할 때까지는 같이 살면서 엄마의 부담을 덜어줄 생각이었습니다.
지금 당장 30만 원만 더 보내줘. 뭔 놈의 물가가 이렇게 비싼지 마트만 가면 기본이 10만 원이야.
엄마, 그냥 차라리 간장 찍어 먹고 살자. 나는 어차피 회사에서 점심 먹고 평소에는 집에서 저녁도 안 먹잖아.
너는 어떻게 네 주둥아리만 생각을 하니? 집에 입이 세 갠데 나머지 사람들은 굶어? 너만 안 먹으면 그만이야?
그런 말이 아니잖아. 내가 100만 원 주는 걸로 생활비가 왜 모자란지 모르겠어. 엄마도 나가서 일하잖아. 한 달에 100만 원 주면 됐지 뭘 더 바래. 더 이상은 나도 못 줘. 나도 단돈 50만 원이라도 적금 좀 넣고 싶어.
적금이 뭐가 그렇게 중요해? 나는 지금까지 적금 없어도 잘 먹고 잘 살았어. 당장 먹고 살 길이 막막한데 너 혼자 돈 모아서 집이라도 사겠다는 거야?
나도 언젠간 결혼은 해야 할 거 아니야.
웃기는 소리 하지도 마라. 네 아빠 같은 사람이나 만나서 평생 나처럼 고생만 하고 살걸? 그러니까 괜히 돈 모으니 뭐니 하지 말고 하루하루 즐기면서 살자고.
그래서 요즘 일도 제대로 안 하고 남자 만나서 놀러 다니는 거야?
왜? 나는 그러면 안 되니? 너희 아빠는 평생 그렇게 무책임하게 살았는데 나는 이제 와서 그렇게 살면 안 돼.
내가 언제 엄마 노는 것 같고 뭐라고 한 적 있어? 생활비를 점점 더 많이 달라고 하는데 내가 어떻게 감당하라는 거야?
왜 못해? 나는 너희들한테 내 평생을 희생했는데 너는 나한테 생활비 준 지 고작 2년밖에 안 됐잖아. 내년에 부에까지 취직하면 나 그때부터는 정말 일 안 할 거야. 딸들이 벌어다 주는 돈으로 나도 좀 놀아보자.
엄마, 미안해. 나 엄마한테 빚진 거 많다는 건 아는데 나도 내 인생 살아야겠어. 당장 방구에서 나갈게. 엄마도 엄마 인생 살아. 우리 당분간 얼굴 보지 말자.
다 키워놨더니 이제 돈 번다고 너가 나를 버려? 너도 네 아빠 닮았니? 그래, 가라 가. 나도 다 필요 없어.
그 길로 바로 집을 나왔고 회사 근처에 정말 작은 원룸 얻어서 지내고 있습니다. 월세 40만 원에 집에서 뭘 해먹는 법이 없어서 생활비는 거의 들지 않아요. 집 나온 뒤로 엄마와 직접 연락은 못하고 지내지만 엄마 통장에 매달 20만 원씩 용돈을 보내는 중입니다. 너무 밉지만 그래도 키워준 엄마니까 최소한의 도리는 하려고 합니다. 생활비 100만 원 내고 추가로 30만 원, 50만 원씩 더 드리는 것보다는 훨씬 사는 게 편해졌어요. 적금도 50만 원씩 넣을 수 있고 심적으로도 많은 여유가 생겼거든요. 엄마에겐 미안하지만 동생도 얼마 전 지방에 있는 공공기관에 인턴으로 합격했기 때문에 곧 지방으로 내려가서 따로 살게 될 거예요. 지금까지 저희를 키워주신 엄마에겐 너무 감사하는 마음이고 앞으로 남은 평생 제 능력 안에서 엄마에게 효도하기 위해 노력할 겁니다. 하지만 저나 제 동생이나 엄마를 위해서만 살 수는 없어요. 열심히 일하고 돈 벌어서 용돈도 보내드리고 엄마가 화가 풀리면 자주 찾아뵙고 효도할 생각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